하루한구절 쉬운 성경암송. 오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6절입니다. 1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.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마태복음 18장 6절. 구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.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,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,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, 차라리 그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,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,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마태복음 18장 6절. 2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마태복음 18장 6절. 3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. 마태복음 18장 6절. 수고하셨습니다.